신종 코로나 확산 방지에 한치라도 소홀해서는 안 되는 상황인데 특히 시군의 신속한 대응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선제조치 권한이 없어 확진자에 노출된 업체가 자진 휴업과 자가격리를 요청해도 이를 말려야 하는 촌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확진자가 다녀간 군산 지역의 한 식당. 역학조사 결과 직접 접촉자가 없다며 휴업이나 자가격리 조치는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음식을 탁자에 가져다 준 종업원은 그러나 어린 자녀에게 옮길까 봐 걱정된다며 보건소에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군산시가 할 수 있는 것은 식당에 대한 소독뿐이었습니다. 기초단체의 휴업 권고와 격리 조치는 아무런 법적 구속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그런 것도 해줄 수 있는 방법들을 자치단체가 건의를 하면은 해야 되는데 사실 국가 예산을 쓴다는 것이 그렇게 느슨하게 안 돼 있잖아요.
결국 종업원은 아무런 도움 없이 자체 자가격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군산시로부터 격리 요청을 받았던 다른 음식점 종업원은 뒤늦게 격리 대상에 새로 포함됐지만 질병관리본부의 격리 대상에 포함돼도 별다른 지원은 없다는 불만입니다.
격리 돼갖고 있어요, 혼자. 손 소독하는 거하고 뭐 일회용 장갑하고 쓰레기 봉투하고 그것만 문 앞에다 주고 가시던데요.
문재인 정부는 과하다 할 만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한 선제 조치를 강조하고 있지만 가장 발빠르게 움직여야 할 시군은 도나 질병관리본부의 상황 전달자 역할에 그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인호입니다.